2024년 겨울 메이저리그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좌완 에이스 개럿 크로셰가 트레이드 시장의 모습을 드러낸 순간 리그 전체가 들썩였다. 크로셰는 올 시즌 32경기 선발 등판에 6승 12패라는 다소 평범해 보이는 성적을 남겼지만 그의 146이닝 동안 기록한 209개의 탈삼진과 평균 자책점 3.58, WHIP 1.07이라는 수치는 그의 가치를 단순한 기록 이상으로 만들어냈다. 화이트삭스는 이번 시즌 41승 121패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하며 역사의 한 페이지에 불명예스럽게 이름을 올렸다. 프랜차이즈 최저 승률과 메이저리그 단일 시즌 최다 패배라는 악몽 속에서 구단은 급격한 재건을 선언했다. 그 중심에는 크로셰가 있었다. 그의 트레이드 가능성이 언급된 순간부터 메이저리그의 빅마켓 팀들이 잇따라 그를 둘러싼 영입전에 뛰어들었다. 크로셰는 단순한 좋은 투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 선수다. 그의 피칭 스타일은 보는 이를 압도하며 좌타자와 우타자를 가리지 않는 뛰어난 구종 레퍼토리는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인다. 평균 시속 97마일의 패스트볼과 강력한 슬라이더, 그리고 변화구로 상대 타자들을 요리하는 그는 다재다능한 좌완으로 평가받는다. 209개의 탈삼진은 그가 얼마나 많은 타자를 압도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숫자다. 또한 크로셰의 경기 운영 능력은 단순히 스탯으로만 평가할 수 없는 강점이다. 그의 투구는 안정감을 주며 팀에 큰 신뢰를 가져다주는 존재다. 화이트삭스의 에이스 크로셰가 트레이드 시장에 등장하자 수많은 팀들이 그를 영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초기에는 볼티모어 오리올스, 보스턴 레드삭스, LA 다저스, 필라델피아 필리스 등 전통적인 강호들이 관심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시카고 컵스와 신시내티 레즈까지 그 경쟁에 참전하며 상황은 더 복잡해졌다. 볼티모어는 최근 몇 년간 유망주를 중심으로 팀을 재건해왔으며 크로셰와 같은 뛰어난 선발 투수를 추가할 수 있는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 볼티모어의 농장은 메이저리그에서 손꼽히는 수준으로 화이트삭스가 원하는 유망주 카드를 충분히 제시할 수 있다. 볼티모어가 크로셰를 영입한다면 그들은 더욱 강화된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볼티모어의 목표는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크로셰는 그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 보스턴 레드삭스 역시 크로셰를 노리고 있다. 보스턴은 타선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힘을 자랑하지만 선발진의 깊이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지난해 시즌 동안 불펜을 포함한 투수진에서의 불안정한 성적이 크로셰 영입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켰다. 크로셰가 보스턴에 합류한다면 선발진에 강력한 힘을 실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도 크게 높일 수 있다. LA 다저스는 블레이크 스넬을 영입하며 이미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했지만 여전히 한 명의 더 강력한 투수가 필요하다. 다저스는 이미 세계적인 팀이라는 명성을 지니고 있지만 그들은 항상 더 강력해지기를 원한다. 크로셰가 다저스에 합류한다면 그들은 더 이상 타 팀의 위협을 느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선발진을 갖추게 될 것이다. 다저스의 투수진의 크로셰와 같은 삼진 능력의 선수가 합류한다면 그들은 월드시리즈 우승을 향한 실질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게 된다. 시카고 컵스는 최근 좌완 선발 자원 매튜 보이드를 영입하여 선발 로테이션의 깊이를 보강했다. 그러나 컵스는 여전히 선발진에서의 추가적인 보강이 필요하다. 크로셰가 컵스로 이적한다면 그 팀은 확실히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컵스의 선발진은 저스틴 스틸, 이마나가 쇼타 등 유망한 선수들이 있지만 크로셰가 가세한다면 그는 3선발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다. 신시내티 레즈 역시 크로셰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신시내티는 트레이드 시장에서 브래디 싱어를 데려오는 데 성공했으며 헌터 그린, 앤드류 에보트, 닉 로돌로와 같은 젊은 선발 자원들이 있다. 크로셰가 합류한다면 신시내티는 더욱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신시내티의 전반적인 팀 전력은 급격히 향상될 것이며 크로셰는 팀의 에이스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도 크다. 화이트삭스가 요구할 대가는 분명 높을 것이다. 탱킹을 준비 중인 이들이 크로셰라는 젊은 에이스를 트레이드 카드로 내세운 것은 그만큼 팀의 장기적인 비전을 위해 많은 것을 얻으려는 의도다. 볼티모어나 보스턴 같은 유망주 풍부한 팀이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할 가능성이 크지만 컵스와 다저스처럼 대형 시장의 팀들도 상당한 자금을 동원할 수 있다. 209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올 시즌 메이저리그 최고의 좌완 중 하나로 주목받은 게럿 크로셰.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한 팀의 전력을 바꾸는 것을 넘어 메이저리그 전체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크다. 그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이 어느 팀의 것이 될지 야구 팬들은 숨죽인 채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그의 트레이드는 한겨울 메이저리그를 뒤흔드는 폭풍이 될 것이다. 크로셰가 어느 팀에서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든 그의 존재는 그 팀의 마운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팬들에게는 희망과 흥분을 안겨줄 것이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